동영상 잘 보셨나요? 만든 이가 누구죠? 몇 학년일까요? 야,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깨어 있으시는 우리 진주문 성도님. 누가 내까지 해야 반응이 온다고 하셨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잘도 확연히 보고 계시는데, 예. 아우, 귀하게 이렇게 동영상을 만든 친구도 있고, 우리 아동부가 활기차게 주님의 은혜로 키가 자라가고 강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어느 날 성경학교를 마치고 저희 아들 녀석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아빠, 에스더가 누군지 알아? 아, 우리 딸이지. 아니, 그 에스더 말고 에스더, 성경에 나오는 에스더. 그러니까 우리 딸이지. <laughs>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 에스더도 모르니. 그러면서 자기가 안 돼요. 민족을 구한 어머니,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야, 요게 성경학교를 참 은혜 중에 보냈구나 했더니 바로 아빠, 그럼 느헤미야가 누군지 알아? 야, 바로 역공하더라고요. 아니, 모르지. 그랬더니 이 녀석이, 아니, 성벽을 세운 사람도 모른단 말이야? 아빠 목사 맞아? 우리 아이들이 깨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가는 진주문 교회입니다. 이게 참 복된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 귀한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받는 이 자리가 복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우리 예수님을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얼마 전 뉴스에도 나왔죠. 열흘 만에 찾은 우리 좋은 누린가요? 살아서 돌아왔을 때에 그 부모는 자신을 자책하고, 그죠? 그를 발견해서 무사히 부모 품으로 돌아오게 해주신 분께 온 국민이 아마 감사하고 감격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작은 예수, 아이 예수를 잃어버린 부모의 마음이 어떠한지, 자녀를 잃어버린 부모의 심정이 어떠한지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그 심정으로 오늘 본문을 보게 된다면 유대인은 성년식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벤 미츠바, 곧 계약의 아들, 그들 신분이 무엇이라고요? 계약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인시키는 유대인의 성년식이 아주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율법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고 신앙의 독립과 부모로부터의 해방을 뜻하는 것입니다.
좀 더 나아가면 창세기 2장 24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라는 결혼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 떠나다라는 이 단어에 주목합니다. 우리는 혹 떠나다 하면 이 장소의 개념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등장하는 아자브라는 이 단어의 뜻은 남겨지다, 버려지다, 또 떠나가다, 가게 하다, 굴레를 벗기다 등 뭐 이런 뜻으로 함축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은 부모의 마음에서는 자녀를 하나님께 가게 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거예요. 결혼과 동시에 하나님께 그 자녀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순종하며 살도록 맡겨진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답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가게 하는 겁니다. 자녀의 심정은 무엇입니까? 또다시 보라보면 굴레를 벗기다라는 겁니다. 부모가 그동안 자녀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양육하고 책임을 지었잖아요. 그 책임을 벗어지는, 벗게 하는 은혜로운 마음이 자녀의 마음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본문을 가만히 떠나다라는 단어를 전에 이렇게 묵상할 때 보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의 말은 딱 한 단어로 표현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더 들어가 보면은 야, 이런 떠나다라는 의미의 하나님의 깊이가 얼마나 부유한 뜻이, 심오한 뜻이, 은혜의 뜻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유대인의 이 성인식에 대한 근거를 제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랍비들의 전승의 기원을 두고 있지만 탈무드에서 우리는 13세 이하의 맹세의 효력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12살에 유월절을 지키러 올라갔다가 12살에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13세와 12세의 차이점을 잘 알고 본문을 봐야지 그 내용의 의미가 우리에게 확실히 전달되어 옵니다. 욤키푸르, 유대인들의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대속죄일, 1년에 딱 한 번 있는 날입니다. 이때 남자아이는 13살이 되어야 하고 여자아이는 12살이 되어야만 그때 하나님께 금식하고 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비로소 가르칩니다.
그래서 기준이, 성인식의 기준이 13세입니다. 근데 주님이 12살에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1년 차이가 나는 거죠. 이 성인식 1년 전에 그 과정이 또 중요합니다. 오늘 주님이 왜 성전 안에서 있었는지에 대해서 그게 살짝 풀리기 때문이에요. 왜? 단계별로 준비 기간을 유대인들은 두게 됩니다. 왜? 이는 이들이 기도 생활에 익숙해지도록 부모가 1년 전부터 탈릿이라고 하는 기도보를 만들고 또 기도보를 담을 수 있는 가방을 친히 손수 만듭니다. 그래서 준비하였다가 1년간 이 아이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리고 그 가방을 전달받았을 무렵 친히 그 아이는 이 한 달 전에 이것을 전달받습니다. 성인식 한 달 전에. 그래서 예배에 참석합니다. 그리고 그 성인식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7일 전에는 첫 번째 토라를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5일 전에도 토라를 두 번째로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리고 이틀 전에도 마지막 세 번째 토라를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마지막 전날에는 중요한 예배를 인도하는 기회를 주어서 그 자녀가 기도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게 하고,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고, 또 신앙을 훈련시키고 강화시키고 하나님께로 보내기 합당한 자녀로 준비되게끔 하는 아주 귀한 일을 서서히 준비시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만 끝난다면 성인이 되어서 책임이 벗어질까요? 아닙니다. 그 후에 또 1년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의무기간입니다. 성인식이 이루어지고 1년 동안 예배에 잘 참석시키고 찬양하고 회당에서는 월요일, 목요일 또 토라를 읽고 또 헌금위원으로도 봉사를 시킵니다. 그래서 예배에 잘 조력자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봉사자로 길러질 수 있게끔 1년간 또 따로 훈련을 잘 시킵니다. 여기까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계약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신앙 안에서 독립된 지체로서 하나님께 보내지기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철저하게 준비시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이 훈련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이런 훈련을 받게 한다면 보내실 분 계실까요? 학원 가야 되는데, 학교 가야 하는데, 도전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다음 세대를 향해 기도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부모가 한 자녀를 하나님께로 가게 하는 일에, 하나님께로 보내어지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는 일에 얼마만큼 최선을 다하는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시게 여기는 뜻이라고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알아서 되겠지. 은혜 받은 대로 사는 거야. 그러다가 제 성질대로 믿는 경우를 우리는 족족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 성질대로 믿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거듭남에 대해서 구차하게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완전한 우리의 인성과 이성과 모든 것을 뒤집어 엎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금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자녀들이 이 진주문교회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믿음 소리가 약합니다. 오늘 아동부 교사분들께서 믿음의 안경을 쓰라고 열심히 불러주셨는데 감사와 아멘의 화답이 적습니다. 믿으십니까? 이후로 줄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 자녀가 아직 신앙에 좋은 양분을 공급받고 자라가야 하는 시기에 아직 학업에만 너무 열심히 몰두하게 내가 방치하고 있다면 이것은 부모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만이고 태만입니다. 이때는 왜 아멘 안 하십니까? 기만이고 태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길르어져 다음 세대를 우리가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의 뜻의 말씀에 행한 일을 바라보며 기대하고 소망 가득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근심 걱정하는 세대가 되어서는 안 돼요. 왜? 하나님께 맡긴 자들이라면 이 세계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 지금까지 끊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믿음의 능력의 일을 행하고 교회가 온전히 유지되게끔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지 않겠습니까?
근심 걱정 할 일이 우리의 몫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어진 환경에서 부모로서 자녀를 온전히 양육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게 하는 일에 기도하는 일을 쉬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유월절 아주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명절입니다. 니산월 15일에 시작하여서 7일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첫날과 마지막 날 욤토브라고, 좋은 날이라고 이들은 공휴일, 국경일 비슷하게 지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모인 그날들을, 첫날과 끝날을 아주 가장 기쁘고 좋은 날로 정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에 합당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라고 하나님만 바라는 사람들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디아스포라인들은 조금 다릅니다. 8일 동안 유월절을 지냅니다. 그래서 첫째 날, 둘째 날, 그리고 마지막 일곱, 여덟째 날을 욤토브, 가장 좋은 날이라고 칭해서 이들도 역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를 힘씁니다. 이들은 유월절 기간 안에 하나님의 평화를 우리는 그저 막연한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평화가 지나가면서 우리가 기다리고 소망한 우리 가정에, 내 개인의 삶에, 내 직장에, 내 모든 삶의 반경 안에 임하여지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도 부활의 축제라 여기는 이 주일날 이 평화가 우리 가정과 삶과 우리 자녀와 우리의 일터와 생업 위에 임하여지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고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는 살아 역사하여 움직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주님은 누룩을 조심하라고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유월절 때 이 누룩이 들어간 떡을 먹으면 되지 않습니다. 이는 부정을 제어하고 악을 말살시키는 상징으로 유대인들은 여깁니다. 그래서 그 유월절을 맞이하는 준비 기간 안에 이들은 빵가루, 홍역 과잣가루, 다른 무엇이 첨가됐을까 방 구석구석을 철저하게 청소시킵니다. 악의 부정과 악의 그 모든 제거가 될 때까지 행위도 서슴지 않고 열심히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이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교훈이 얼마나 악하고 독한지 조심하라고 경고하셨고, 바울도 갈라디아서 5장 9절에서 누룩을 거짓 교리로 치부하여서 그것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맛자라 하는 무교절 맛자, 유월절에 맛자를 먹습니다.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 아무런 맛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출애굽 당시 너무 서둘러 급박한 그 상황 안에 아무것도 빵을 부풀리지 않고 그냥 급하게 나왔던 것을 기념하기 위해 그 긴박성을 알게 하시기에 준비시키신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유월절 내내 출애굽 사건의 내용을 자녀들에게 행여나 잊지 않도록 줄기차게 계속적으로 가르칩니다. 우리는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들으면 잔소리, 그죠? 아닌가요? 아빠 그거 한 얘기잖아. 아이들도 그럽니다. 그러나 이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 우리 가정, 지금의 우리가 있기까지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은혜의 그 자리가 무엇이었는지를 가르치는 날입니다. 왜 맛자를 먹습니까? 아, 급히 애굽 땅에서 나오느라 미처 부풀린 빵을 준비하지 못해서 먹는구나. 그럼 왜 이 쓴나물을 먹습니까? 아, 우리가 애굽 땅에서 노예되었던 그 고통을 잊지 않기 위해 먹는다구나. 그럼 왜 이 밤에 소금물에 두 번 찍어 먹습니까? 그 땅에서 흘린 눈물을 우리가 잊지 않기 위해 소금물에 두 번 찍어 먹는구나. 왜 비스듬히 기대어 먹습니까? 자유로운 백성이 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오늘날의 여유와 기쁨이 하나님께 있게 하심을 감사하다는 걸 발설하고 표현하고 자랑하기 위해 먹는구나. 이렇게 가르칩니다. 10가지 재앙에 대해 자녀들이 한 가지씩 말할 때마다 가장은 포도주를 입에 물고 준비된 그릇 안에 하나씩 얘기할 때마다 패, 패 하며 뱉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참 재미나고 흥미있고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이 무엇인지 주목하고 집중하도록 재미있는 게임과 함께 이들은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유월절 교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바림 하이누 아타브네 호라, 이 노래를 부릅니다. 아, 우리는 노예들이었네. 우리들은 노예들이었네. 그러나 이제 자유케 되었네. 자유케 되었네. 이 기쁨과 해방의 날을 다시금 기억하며 노래를 부릅니다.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우리도 8.15 광복절입니다. 그 해방을 기쁨을 주신 은혜와 감사를 우리는 얼마나 올려드릴까요?
이들처럼 자녀들에게 지속적으로 그 역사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월절은 조금 달랐습니다. 요세푸스의 글에 300만 명이나 되는 인파가 예루살렘 성에 모였다라고 글에 써 있습니다. 그러나 학자들에게서는 의견이 약간 다릅니다. 그 많은 인원이 한 번에 모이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한 10만, 그 당시 인구 20만 정도 되겠지요. 그러나 무엇을 믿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당시 어마어마한 인파가 성지순례를 하기 위해 그 유월절에 참여하여 자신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오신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이 신앙의 행위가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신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알지 못한다는 것일 뿐 하나님께서 친히 수건으로 그들의 머리에 감싸 놓으셨고 이후에 풀어 헤치실 때에야 비로소 밝히 알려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들이 유월절에 순례객들이 모이게 되면 독특한 사실은 민박 주인들은 숙박비를 요구하거나 받지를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기에 그 수고와 그 애환과 여기에 오며 하나님께 향했던 그 마음 그 그대로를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자 아무런 요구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많이 도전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주님의 그 현장도 이러하였을 것입니다. 당시 겨울철 내내 비가 내리고 이슬이 내려서 아주 가장 좋은 계절, 백합의 꽃으로 환하게 물들인 향기가 가득한 그 당시 배경의 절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은혜스러울 때 다른 한편에서는 난리가 납니다. 바로 로마입니다. 가이사랴의 로마 병정을 주둔하고 있었지만 이들은 민란이 일어날까 행여 명절에 예루살렘에 총독 관저와 안토니오 요새를 세워서 백성들을 민란이 날까 염탐합니다. 가이사랴에 있는 주둔까지 다 예루살렘으로 직결시킵니다. 주님이 계셨던 그 현장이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첫날부터 3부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걸쳐 온 마지막 늦게 온 사람들에게 게으른 사람들이라고 서로가 웃으면서 조롱 아닌 조소 아닌 서로가 서로를 기쁨으로 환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예배 시간에 좀 늦으면은 아이고 늦는 사람만 늦는다, 뭐한다 이러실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가는 것에 여기서도 우리가 도전을 받아야만 합니다. 중요한 건 주님께서 이 유월절 만찬, 최후의 만찬을 마가 다락방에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살과 피가 곧 그들에게 먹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밝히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오순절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배경이 되는 사흘 후 주님이 성전 안에서 발견된 것처럼 주님은 부활하셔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이 모든 내용이 바로 이 안에 함축되어 담겨져 있습니다. 유월절 전날에 처형될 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도살될 때에 자기가 몸이 십자가에서 갈기갈기 찢어서 마치 양의 제물이 된 것처럼 자신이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7월 첫 주에 신앙 사경회를, 부흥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7월, 8월 신앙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아직 청년부가 남았습니다. 이 기간에 얼마나 많은 노력과 수고가 뒤따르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얼마나 주님을 위해 살고 있는지 우리 각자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본문에게 다시 질문을 던지면 본문은 우리를 향해 작은 예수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선재한 하나님이셨지만 그는 친히 말씀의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기를 힘쓰지 않았습니다. 율법의 기도의 그 본이 되기 위해 철저히 지혜가 자라기까지 그 모든 인간의 과정을 밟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에게 배치되었든 아니 되었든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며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키가 자라듯 지혜와 은혜가 넘치고 강한 주의 용사로 훈련받는 일에 우리도 뒤처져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의 강한 용사가 되기, 주의 은혜가 오늘도 내 머리 위에, 내 삶의 위에, 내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늘 머물러 있기를 힘쓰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는 우리 진주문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은 그러기에 이 주님의 자라나가는 이 모습 속에 우리가 이 작은 예수를 담아야만 합니다. 그는 친히 겸손하셨습니다. 그는 친히 죽기까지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 되고 이 8월 무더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흥왕하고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